저는 이제 굉장히 그 집 안에서 귀여움을 독차지하면서 자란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제 시험 볼 때 항상 따라와 주셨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 나중에는 제가 어른이 돼서 제가 운전면허 딸 때까지 운전면허 시험장까지 와가지고 운전을 하는 걸 아버지가 저쪽에서 철조망을 이렇게 <laughs> 들고 여명의 눈동자도 아니고
어머 어머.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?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잘하나.
화이팅!
이렇게 지켜보고 막 이랬었는데 그 대입 시험을 볼 때도 저를 따라오셨어요. 학교까지 가는데 아버지가 계속 이렇게 저한테 준아, 어? 아니다. 뭐지? 또 좀 한참 가다가 또 내려가죠. 준아. 왜? 아니야. 또 준아. 왜? 아니야. 그리고 시험장에 왔어요. 시험장에 오니까 그 당시에 시험장 분위기는 각 학교에 이렇게 후배들이 응원을 하잖아요.
학교 교문 앞에 막
교가 부르고 응원가 부르고 홍삼차 뭐 이런 거 막 나눠주고 저쪽에서 막 기도하고 있고 막 이런 분위기잖아요.
그 철창에 엿 붙이고 막 이러면서.
네. 그리고 이제 아버지랑 딱 가는데 그 교문 안은 이제 수험생만 들어갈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거의 다 들어갔어요. 저는 아버지가 계속 아니야. 자, 이제 들어가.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갔어요.
찝찝하다 무슨 얘기인지.
들어가고 있는데 아버지가 준아 그러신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이러다가 멈추고 소리 나는 쪽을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저도 돌아보니까. 그래서 내가 탁 돌아봤지 나도. 준아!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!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! 일제히 거기 있는 사람들이 모두가 남녀노소가 전부 저희 아버지를 보다가 다시 근데 저쪽에서
가르치는 사람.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릴 사람을 이렇게 보는 거구나.
얼굴에 빨개져갖고 모멸감, 그 수치심, 막 많은 생각들이 있는 거야. 아, 쟤 공부 너 되게 못하는 애구나. 얼마나 못하면 쟤네 아버지 되게 부도덕한 집안 저거. 이런 모든 비난 이런 것들을 한 몸에 받으면서 안 돌아보고 탁 들어갔어요.
근데 저는 이제 고3 수험생을 응원하는 부모님의 응원 메시지 중에 가장 임팩트 있는, <laughs> 현실적이면서 임팩트 있는.
그래서 아직 안 끝났는데?
아, 네네네.
네. 오, 그래서 이제 1교시가 그나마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시간이었어요.
네.
국어, 국사 이런 거. 다 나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왜냐면 이걸 쓰는데
수단과 방법을 안 가릴 사람.
내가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나? 안 가리나?
그래서 1교시를 완전히 망치고.
어머!
네, 그랬던. 네, 그리고 떨어졌던. 예. 그런 이야기.
네. 아.
그럼 잠깐만. 이분?
김종서 씨인지.
예, 김종서 씨인 줄 알고.
김종서 씨라고 추측하고 있었거든요.
겨울비 아니에요?
이분이 아마 그 90년대 초중반으로 추정되는 때
예.
네.
찍으신 사진입니다.
아, 저 몰랐어.
예.
X세대 좀 놀았나요?
네네네.
아, 이런
오렌지족이었나요?
아, 좀 노셨죠.
느낌이었군요.
네, 좀
아
좀.
노셨고.
맞다. 예전에 어딘가 방송에서 얘기하셨는데.
백댄서 출신이라고 해.
백댄서 막 출신은 아니고 댄싱 팀.
네네, 댄스팀에.
거기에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그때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가부장적인 사회였잖아요. 청소년이 이런 걸 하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김은희 작가는 이제 했죠.
네.
했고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술 먹고 같이 술 먹다가 너네 한번 쳐라. <laughs> 너니 이렇게.
아, 진짜?
아, 이거 안무를 기억을 하더라고요. 네, 안무를 기억하더라고요.
오.
그럼 요 약간 춤출 때, 요때.
네, 그렇죠, 그렇죠.
느낌.
예, 예.
젊음의 행진.
그 시절에.
아. 와.
어?
와.
오! 오, 깜짝이야.
어머! 백댄서 언니!
오, 깜짝이야.
어머! 백댄서 언니!
오!
백댄서 언니다!
네, 이분이 이분이다.
얼마나.
때가 백댄서 할 때.
백업 댄서 할 때.
백업 댄서 할 때죠. 어쩐지 이게 느낌이 확 다르더라.
예.
네.
와.
풀메 아니면 안 나가고 막 그럴 때.
아.
진짜.
10년 전까지는 흥이 오르면 춤도 추셨다는데 요새는.
요즘도 가끔. 아니, 남편 앞에서는 안 추죠.
아니, 워낙 요즘 어디서 추는데? <laughs>
<laughs> 갑자기 섭섭해요? 갑자기 섭섭해?
아, 너무 섭섭하네요.
<laughs>
어렸을 때 춤꾼인데 그대로 춤선이 살아있지.
아니, 워낙 또 운동을 잘하고 이렇게 한 번 본 동작들은 바로바로 따라하고. 예.
아니, 그 장항준이 너무 못 추는 거고요.
아. <laughs>
그냥 저는 그냥 중간 정도.
아, 그렇게.
아니요, 잘하잖아.
유독 추억 관련된 그런 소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추억이요.
아, 여기도 봐도 지금
예, 이게 뭔지 잘 모르겠는데.
이게 뭐야?
먼지가 이미.
보물선 아니야?
이거 리얼
<laughs> 이미 여기 지금 글씨 써도 돼, 글씨 써도 돼.
이게 아마 그 뭐 유럽 여행 전에 갔을 때.
분명히 이 꼴이 날 거라고 제가 사지 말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네네.
근데 자기가 몰래 가서 사고 온 거예요.
체코에 있는 벼룩시장에서
아, 체코에서.
상자였는데
이걸 이 안에 넣어놨어?
뭐가 있어?
어머, 너무, 너무 웃긴데요? 어머, 이게 뭐예요?
여기다 냈어?
누가 여기다 넣는 거야?
어머, 잠깐만, 잠깐만요.
통장이야, 통장?
엽서인데? 그냥 엽서?
저희 청첩장.
어?
어?
결혼할 때 청첩장.
이게 청첩장이에요?
예?
네.
요즘 감성 같은데요? 요즘에 이렇게 많이.
어머, 이거 너무 웃겨.
영화 포스터야.
이보다 더 잘난 신랑 신부 있으면 나와보라 말이야.
아, 맞다.
그러니까 영화 포스터처럼 만드신 거예요.
이건 누구 걸까요?
이거는
그건 제가 쓴 가계부.
가계부?
잠깐만, 이건 뭐예요? 아, 잠깐만, 이건 뭐예요?
뭐야?
숫자가 잠깐만 이게 빼곡하게.
뭐야? 암호 아니야, 암호.
지금 이게 숫자가
이거 암호야.
이게 뭔가요?
저희가 이제 신혼 때 뭐 특별한 둘 다 직업도 없고 이러니까 둘이 레크레이션 삼아서 맞고를
할 게 없어서.
맞고 점수야?
네, 맞고 점수예요. 맞고 점수.
맞고를 계속 지니까 내가 너무 못 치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그런 다음에
야, 이거 가계부가 아닌데? 야, 이건 가계부가 아닌데요?
노름부인가요? 노름부? 노름부?
이게 뭐야?
야, 이거 우리가 발견했으니까 망정이지 이게 먼 후대에 나중에 발견되면 이게 뭘까라고.
와. 와.
아무온 줄 알지.
어떤 수학자들의 어떤 공식.
네. 아니 그 어떤 사랑의 교환일기보다 훨씬 사랑스러운 것 같은데.
진짜.
<laughs> 제가 봤던 이 교환일기 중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.
어떤 사랑의 메시지보다.
가장 열정적이고 가장 뜨겁고.
그리고 보니까 이때 정말 두 분이 굉장히 뜨거웠다는 게 느껴져요. 얼마나 그 치열했는지.
아, 그리고 너무 진지해.
그리고 어찌됐든 결론은
결론은 누가 타짜입니까?
김은희 씨가 저보다 훨씬 잘 치고
아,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걸 만들었겠어요.
그래요?
하도 지니까 너무 이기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공작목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
공작모?
공작모.
이게 뒤로 이렇게 돼 있으면 다 똑같은 화투잖아요.
그쵸, 그쵸, 그쵸.
근데 예를 들면 한쪽만 이렇게 긴 쪽에 빗금 있으면 1,
예.
아, 타짜에서 봤어.
양쪽에 빗금 있으면 2, 여기만 빗금이 한쪽만 있으면 3, 6, 7, 8 이러면 10까지 다 돼요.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이기기 시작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뭐 쌀지 미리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?
그쵸. 뭘 무슨 패를 들고 있는지를 다 보는 거 아니에요? 뒤에 표시해놨으니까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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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래서 탁탁탁 치는데 이제
아니 근데 되게 잘 치는 게 아니고 계속 이걸 햇볕을
아니, 그걸 또 자연스럽게 하셔야죠.
아, 뭔지 알 것 같아. 자연스러워야지.
표시를 하셨으면 자연스럽게 하셔야죠.
아니 제가 진짜 타짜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제 눈에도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옛날 형광등이라는 게 이제 조도가 낮았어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조도가 낮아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잠깐만 그러는 거예요.
에이, 티난다, 티난다.
잠깐만.
오, 손목 딱 잡으면서.
영화 같다, 영화 같다.
잠깐만,
오빠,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여?
야, 어디서 장난질이야. 어디서 장난질이야, 지금.
잠깐만 하는데 사실 뭐 제가 부부끼리 돈을 훔친 것도 아니고 위해를 가한 것도 아닌데 잠깐만 하는 순간에 가슴이 <laughs>
네. <laughs> 이게 뭐라고?
근데 잡혔는데 또 만들고 있는 걸 또 걸렸어요.
또 했죠. 그래서 이제
만드는 현장을 또 보셨어요?
예.
다시는 공작목을 만들지 않겠다고 이제 맹세를
약속을 하고.
예.
하고 또 이제 한 달을 치다가 자꾸 또 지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또 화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이제 화투를 이제 갖고 들어가가지고 안에 이제 약간 쇠줄 같은 걸 갖고 들어갔어요.
이거 쇼생크 탈출 아닌가요? <laughs>
갖고 들어가서 화장실 문을 잠궈 놓고 이렇게
그걸 뭐 하시려고?
하고 있는데 벌컥 이러더니 딱 마주친 거예요.
네.
네가 인간이냐? <laughs> 뭐 그게 기억나요.
저희 와이프가 약간 그게 있어요. 이렇게 뭐냐면 약간 정도껏 분수껏이라는 그런 약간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아, 윤서는 뭐 시키세요? 뭐 이런 가끔 이제 뭐 뭘 시켜야 되는가?
예, 엄마들이.
그러고 이제 주변에서도 얘기 들으니까 그래서 한번 얘기한 적 있어요. 그냥 얘도 뭔가 사람들이 시켜야 된다 그러는데? 뭐 그랬더니 오빠 우리 자식이 공부를 잘하겠어? 우리 자식이 공부를 잘하겠어? 맞다. 맞다. 왜 쓸데없는데 돈을 쓰려고 했을까?
오빠, 애가 이거 볼까 봐 겁나.
오빠 봐봐.
이거나 잘 숨겨놔, 오빠.
애가 공부 잘했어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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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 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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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